학교 뒷간으로 끌려간 가시라고요는 큰 결단을 내려요. 그건 바로 고딩들에게 무시당할 바에 자신의 피하지방을 살려 깡패가 되기로 마음을 먹은 것이죠. 그래서 자신을 일진으로 만들어준 친구들에게 이별을 선언해요. 내심 한 명이라도 자신을 잡아줬으면 했던 가시라고요는 아무도 자신을 막지 않아서 삐졌어요. 삐진 마음을 뒤로 한 채 가시라고요는 대림동으로 향해요. 돈이 없었던 가시라고요는 미련하게 숲길로 갔어요. 지금도 의문인 게 왜 대림동으로 향했는지예요. 아무튼 대림동으로 향하던 가시라고요는 배가 너무 고팠어요. 그래서 무작정 한 집에 노크를 하게 돼요. 공교롭게 그 집은 유아인의 집이었어요. 연예인 집인 것을 알게 된 가시라고요는 몰래 잠입을 시도해요. 그리고 혹시나 걸리면 먹을 거라도 갖고 도망가려고 냉장고 뒤로 잠복을 하죠. 그런데 갑자기 유아인이 자신을 냉장고로 밀치기 시작해요. 웬 짐승 녀석이 들어왔나 싶었나 봐요. 자신은 먹을 것만 있으면 됐는데 유아인이 매몰차게 밀어내자 가시라고요는 피떡이 되어버렸어요. 냉장고에 온몸이 찍혀버린 것이죠. 화가 난 가시라고요는 온 힘을 다해 냉장고를 넘어뜨리고 유아인을 덮치려고 했어요. 하지만